자, 그리고 오늘 보면 이제 HBM도 그렇지만 CXL, on-device AI, 그리고 유리기판 여러 가지 AI 인프라 전반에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이게 뭔가 들어가기에는 요즘에 하도 출렁출렁 하다 보니까 좀 부담스럽거든요. 평론가님, 이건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거겠습니까? 아니면 좀 들어간 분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?
<laughs> 글쎄요. 그 좋은 기업들이라고 한다면은 그냥 갖고 계시는 가 제일 유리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고요.
예. 네.
지금 이제 들어갈까 말까를 고민하신 분들은 두 가지 선택 방향이 있겠죠. 시장이 좀 그런 대로 좀 안정세를 보일 때 좀 들어가는 방법이 하나 있을 거고, 그래도 뭐 어느 정도의 어떤 변동성은 내가 감수할 거야. 그럼 분할 매수 전략이 가장 좋은 거겠죠.
예.
다만 뭐 이런 어떤 그 AI의 어떤 그 인프라의 AI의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? 혁명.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사실 AI라는 이름만 달면은 다 AI주로 편입되는 경향들이 사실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결국은 그 나머지 좋은 기업들, 그중에서 진짜로 뭐 그 기대가 되는 종목들은 스스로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는 어떤 능력들, 이런 것들을 갖다가 키워서 그런 종목들에 선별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. 뭐 이렇게 봅니다. 예.
네. 이사님께도 질문 드릴게요. 조금 전에 제가 뭐 리노공업도 언급했었고 이수페타시스도 언급했었고, 그러니까 지금 이제는 그 TPU 관련 이슈가 나오니까 이제 뭐가 수혜주가 될 것이냐 엄청 찾아다니는 그런 분위기거든요. 혹시 좀 추천해 주실 게 있을까요?
저는 이제 소부장 쪽보다는 여전히 칩 위주로 보는 게 안전하다라고 보고 있고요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좀 저 놓친 게 많이 있어요. 예를 들면 이수페타시스도 그 4만 원대부터 SK 하이닉스랑 두 개를 같이 고민했는데 하이닉스에다 집중을 했는데 결국은 걔가 더 많이 갔습니다.
네. 음.
4배 올라갔으니까.
<laughs> 네.
이수페타시스 오늘 두 자릿수 올라간 거는 이것도 TPU 슈퍼사이클에 관련주였고, 리노공업은 그 삼성전자 이제 2나노 공정에 관련 그 소켓 종목도 오늘 급등했습니까?
음. 네.
ISC 같은 경우도 그렇고, TF 같은 경우가 실리콘 포토닉스의 주 관련해서 오늘 뭐 여러 가지 긍정적인 이제 전망들이 나오고 신규 고객사 확대 전망에 따라서 급등세가 나타났고요.
음.
그래서 그런 오늘 이제 대체로 그 브로드컴 관련되거나 반 엔비디아 진영이 있는 기업들이 좀 급등 나왔는데 쫓아가기 좀 어렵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급등했으니까.
그러니까요. 네. 그 변동성은 어떻게 보시는지.
네, 그래서 그러니까 예측해서 들어가야 돼요.
예.
뭐 주가가 움직이지 않은 않았을 때 이게 모멘텀이 뭐가 있을지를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야 되지.
아.
쫓아갔을 때는 잘 물립니다. 요즘 시장은. 그러니까 올라갈 때 그 급등해서 쫓아가면 거의 잘 물려요.
음.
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12월 그 선물옵션 동시 만기일까지는 외국인들이 시장을 누르는 지금 형태거든요.
음.
그러니까 지수가 올라가면 안 돼요. 그럼 외국인들이 대규모 손실이 발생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눌러야 되는 거고, 외국인들 선물 포지션이 그 531.5가 그 BEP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그럼 대략 한 3,800, 한 30, 뭐 요 언저리가 될 거예요. 3,800 이상까지 올라왔어요. 그전에는 BEP가 3,700선이었다가 계속 물타기 해가지고 올려놨는 상태라서 거의 다 오긴 했습니다.
음.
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크게 빠질 일은 흔치 않은데 크게 올라가기도 쉽지 않은 거라서 그래서 급등해서 쫓아가면은 특히 잘 물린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12월 11일까지는 어쨌든 시장은 뭐 긍정적으로 보시더라도 보수적인 관점에서 이런 시장에서는 레버리지 쉽게 쓰시면 안 되고 인내를 하셔야 돼요. 내가 저가 매수를 하고 싶어도 지금 막 지금 덤벼들면 안 되고요.
네.
현금 있으면은 현금을 좀 놔두고 있는 거 아래에서 좀 참아야 됩니다.
아, 그래요?
참고서 인내를 했다가 그러면은 12월 1일 날 이제 QT 종료되고 그리고 FOMC까지 마무리되는 시점. 그 시점에서는 시장이 편해질 수 있고 지금은 연준이 이제 10월 달에 금리 인하한 것 자체가 악셀과 브레이크 같이 밟아버린 그런 상황이고요. QT 종료해야 금리 인하하는 게 맞는 건데 순서가 좀 잘못됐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그 정상적인 수순을 가려면은 12월 달 돼야 된다는 겁니다.
아니, 갑자기 궁금한 게 지금 사실 오늘 브로드컴 관련주 혹은 TPU 관련주를 좀 담으신 분들은 그 엔비디아의 어떤 독주 체제가 조금 깨지고 TPU 쪽으로 무게가 좀 가는 게 아닐까라고 좀 기대를 하셨을 것 같은데 이사님께서 전망하시기에는 엔비디아의 독점적인 지위는 계속 갈 거라고 보십니까?
아, 그거 당연한 거죠. 당연한 거고 이제 그 틈새 그러니까 100% 완전 독점에 그 약간의 이제 영향을 주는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.
예.
capa 이런 것들이 그게 모든 엔비디아를 대체할 만큼 capa 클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긴 합니다. 다만 이제 제가 그러니까 구글 입장, 알파벳 입장에서는 그 자체 서비스만 하던 것들을 메타라든가 타 기업에도 납품을 제공을 한다고 하면은 수익성 측면에서 월등히 좋아지는 거니까 그러니까 주가는 가장 강하겠죠. 그래서 현재 이제 저는 알파벳에 투자하는 것은 지금 AI 그 산업에 투자에 있어서 가장 최종 마지막 단계에 들어가는다라고 봐서 그게 일단은 알파벳이 전체 그 AI 관련주는 top pick이고요. 그리고 국내에서는 소부장 좋아요.
아, 그래요?
그 잘 고르면은 그러니까 같은 기간에 하이닉스보다 이수페타시스가 월등히 올라간 것처럼 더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내가 비중 실어서 안전하게 투자하려고 확실하게 투자하려고 그러면은 메모리 칩 위주로 보는 게 맞고 그 이유가 결국에는 지금 메모리 가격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그 실적이 좋고 거기에 대해서 그 주가도 반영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그러면은 그 메모리 업체들이 이러한 그 AI 그 성장에 따른 그 메모리 쇼테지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가는 그 실적을 다 온전히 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가장 확실하게 베팅하기 위해서는 칩 위주로 보는 게 안전한 방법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
예. 자, 평론가님께는 조금 더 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 외국인이 이달 들어서 아마도 한 15조 원 정도는 우리 시장에서 빠져나간 것으로 보이는데 당장 일단 오늘 시장의 분위기도 궁금한 점이 많아요. 앞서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뉴욕 증시, 특히나 나스닥이 그렇게 급등을 했는데 우리 증시는 왜 안 오르느냐. 삼전과 하이닉스 뭐 펀더멘탈 문제 없다라고도 말씀하셨는데 왜 시장은 별로 좀 뜨뜻미지근하느냐. 이유가 뭐라고 보십니까? 뭐 어디서 환율 얘기도 하더라고요.
그럼 뭐 여러 가지 이유들 갖다가 뭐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 알 텐데 가장 큰 이유는 차익 실현인 거죠.
아, 그렇습니까?
특히 모든 외국인들이라면 뭐 외국인들은 우리는 그냥 외국인을 한 묶음으로 생각하라는데 다양한 외국인들이 있잖아요.
네.
주로 빠져나간 자금이 영국계 헤지펀드, 그 일본계 자금이라고 얘기들을 하더라고요.
예.
미국의 자금들은 비교적 장기 투자를 한다라고 알려져 있잖아요. 미국의 그 자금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순매수 상태를 보이고 있는 거고요. 영국계 자금, 일본계 자금들 어디로 빠져나갔느냐? 코스닥으로도 일부 이동을 했고 사실은 그거보다 더 큰 자금이 이제 중국 기술주라든지 뭐 아니면 뭐 일본 쪽으로 나간 자금들도 꽤 상당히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. 미국 기술주로도 많이 이동을 했고요.
네.
궁극적으로는 뭐 이런 흐름들 자체라는 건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죠. 그렇지만 뭐 일종의 우리가 보통은 스마트 머니라고 보통 얘기를 하지만 헤지펀드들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많이 올랐다 생각하면 차익 실현하고서 빠져나가거든요.
<laughs> 예.
그리고 어느 정도 조정 받으면은 또 펀더멘탈이 괜찮다고 생각하면 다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그 부분을 갖다가 일부에서는 뭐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되는 시점들, 가령 뭐 FOMC의 금리 인하 기조가 비교적 명확해지는 시점들, 뭐 이런 뭐 시점들을 갖다가 이제 여러 가지 이유들을 대면서 거기에다 이제 대는 거고요.
네.
글쎄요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뭐 싸다고 생각하면 들어올 거고요.
네.
여전히 자기들이 생각하기엔 비싸다고 생각하면 나가는 거겠죠. 그게 이제 가장 정확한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. 그래서 언제 돌아올 거냐라는 걸 갖다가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결국은 이제 뭐 아까 앞에서 제가 거듭 말씀드렸지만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되는 시점들, 그다음에 미국의 FOMC, 그러니까 미국의 연준이 금리 인하 쪽으로 어느 정도 방향을 트는 어떤 그런 기조들이 좀 비교적 명확해질 때, 뭐 이렇게 된다라고 하게 되면 그다음에 한국의 주도주들, 주력주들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다시 들어올 거 아니겠습니까?
예. 예.
그쪽에서 또 차익을 갖다가 남겨서 팔고서 들어오겠죠.
아.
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예.
알겠습니다. 그럼 말씀을 들어보면 이제 차익 실현이 뭐 당연한 거긴 한데 어찌 보면 또 실현이 끝나야 돌아온다라는 그런 결론으로도 좀 이어지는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이사님께서 조금 전에 이제 12월 중순 좀 주목해보자 말씀하셨잖아요. 한 번 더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?
네. 그러니까 이제 그 지금 시장이 조정 받는 이유가 유동성의 가뭄이거든요. 특히 달러 유동성이 지금 부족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12월 1일 QT가 끝난다는 얘기는 그 전까지는 여전히 달러 유동성이 부족하다는 얘기가 되니까 그럼 12월 1일부터는 또 유동성이 좀 일부 좀 풀린다는 거죠.
음, 음,
현재는 수도꼭지를 딱 잠근 상태에서 배관이 막 새는 그런 상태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일단 수도꼭지 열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물을 좀 흘려 보내야 되니까 그런 과정이 필요한 거고, 그리고 그 원화 그 M2 증가율이 지금 그 원화가 월등히 높았기 때문에 달러 대비 높아서 이게 지금 현 그 달러 부족과 원화에 대한 과잉에 대한 그 미스매치가 일어났고, 오늘 그 금융당국에서 증권사도 다 불렀거든요.
음, 네, 음,
이게 지금 그 서학개미들의 그 미국 주식 매수하는 것들, 환전 시스템의 문제 때문에 그러는데, 그러니까 장중에 환전을 하게 되면 이게 다음날 다시 모자란 거 증거금 채우려고 환전하는 이걸 문제가 있어서 구조적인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좀 해결을 좀 금융당에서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음,
그리고 어쨌든 간에 12월 11일 때까지는 증시가 좀 하방으로 눌리려는 시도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참고 좀 인내하시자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, 네. 알겠습니다. 조언해 주신 것처럼 12월 중순부터는 좀 분위기가 확실히 좀 좋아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윤석천 경제평론가, IM증권 이창환 영업이사와 함께했습니다. 고맙습니다.